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겪은 인생에서 가장 당황스럽고 충격적이었던 상견례 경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사실 이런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하는 게 쉽지 않지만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이나 앞으로 상견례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용기를 내어 말씀드려요. 저는 당시 3년 동안 교제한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서울에서 만나 연애를 시작했는데 남자친구는 경남 통영 출신이었죠. 연애 기간 동안 서로에 대해 잘 알아가면서 결혼에 대한 이야기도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었어요. 상견례 날짜가 잡혔을 때 저는 정말 설레고 떨렸어요. 첫인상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몇 주 전부터 준비를 시작했죠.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어떤 선물을 준비해야 할지 고민하며 여러 번 쇼핑몰을 돌아다녔어요. 남자친구에게 부모님께서 좋아하실 만한 선물에 대해 물어보니 그냥 적당히 준비하면 돼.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정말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싶었기 때문에 정성스럽게 준비했어요. 먼저 홍삼 세트를 준비했어요. 건강에 좋다고 해서 어머니께 드리기에 좋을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아버지께는 좋은 소고기를 준비했어요. 정육점에서 한우 등심으로 2만원어치를 구입했는데 당시 제 용돈으로는 꽤 큰 금액이었지만 기꺼이 투자했어요. 4시간의 긴 여행. 상견례 당일 저는 새벽 일찍 일어나서 준비를 마쳤어요. 서울에서 통영까지는 대중교통으로 약 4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였어요. 남자친구와 함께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만나 통영으로 향했죠. 버스 안에서 남자친구는 계속 우리 부모님 성격이 좀 까다로우실 수도 있어. 너무 신경 쓰지 말고 편하게 있으면 되라고 말했어요. 저는 그냥 겸손하게 하는 말인 줄 알았어요. 부모님이 딸을 맞이하는 마음이니까 약간 까다로우실 수도 있겠다 싶었거든요. 긴 여행 끝에 통영에 도착했을 때 남자친구 집은 시내에서 좀 더 들어간 시골 마을에 있었어요. 버스에서 내려 또 마을 버스를 타고 들어가야 했죠. 점점 집들이 띄엄띄엄 있는 시골 풍경이 펼쳐졌어요. 드디어 남자친구 집에 도착했을 때 저는 정말 긴장되었어요. 손에는 정성스럽게 준비한 선물들을 들고 있었고 마음속으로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라고 인사말을 연습하고 있었죠. 그런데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 벌어졌어요. 남자친구 부모님은 거실에서 TV를 보고 계셨는데 저희가 들어가도 쳐다보지도 않으시더라고요. 어머니, 아버지 소개해드릴게요 라고 남자친구가 말했지만 어머니는 TV를 보시면서 어라고 짧게 대답만 하셨어요. 아버지는 아예 고개도 돌리지 않으셨죠. 저는 당황했지만 그래도 정중하게 인사를 드렸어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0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두 분 모두 여전히 TV만 보고 계시더라고요. 선물에 대한 실망스러운 반응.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도 저는 준비해온 선물을 꺼내드렸어요. 건강에 좋다고 해서 홍삼을 준비했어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머니는 선물을 받아보시더니 홍삼이 뭐가 좋아. 효과도 없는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아버지께 소고기를 드렸을 때도 이거 얼마짜리야? 라고 물어보셨어요. 2만원어치입니다. 라고 답했더니 요즘 소고기가 비싸다는데 이거 양이 너무 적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물론 비싼 선물은 아니었지만 학생 신분으로는 정성껏 준비한 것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반응을 받으니까 정말 부끄럽고 민망했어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어머니께서 갑자기 요즘 젊은 사람들은 돈을 잘 벌잖아. 우리 집 세탁기가 고장났는데 새 세탁기 하나 사줄 수 있겠니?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정말 말이 안 나왔어요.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 가전제품을 사달라고 요구하시다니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거든요. 제가 아직 학생이라서 라고 말씀드렸더니 학생이면 부모님께 말씀드려서 사주면 되잖아 라고 하시더라고요. 남자친구를 쳐다봤는데 남자친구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휴대폰만 보고 있었어요. 저는 정말 기가 막혔어요. 이런 상황에서 남자친구가 아무것도 안 하다니. 점심시간이 되었을 때 저는 식사를 함께 하면서 조금이나마 분위기가 나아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식당 테이블에 앉자마자 또 다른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머니께서 제가 가져온 소고기를 꺼내시더니 이거 내가 구워줄 테니까 너는 상추 좀 씻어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손님으로 왔는데 일을 시키시는 게 당황스러웠지만 그래도 도와드리는 거라고 생각하고 상추를 씻었어요. 그런데 고기가 익어갈 때쯤 아버지께서 이 고기 맛있네. 우리끼리 먹기 아까운데라고 말씀하시더니 제가 가져온 고기를 대부분 다른 그릇에 담아서 치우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앞에는 냉장고에 있던 오래된 고기를 내주셨어요. 더 황당한 것은 그 오래된 고기를 제가 구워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젊은 사람이 고기 구우는 것도 못해? 라고 하시면서 젓가락을 제 앞에 두셨거든요. 남자친구의 배신적인 태도. 이 모든 상황에서 남자친구는 정말 믿을 수 없는 태도를 보였어요. 부모님이 저를 이렇게 대하시는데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야, 나 배고파. 빨리 구워라고 저에게 재촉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기가 막혔어요. 3년 동안 사귀면서 남자친구가 이런 사람인지 전혀 몰랐거든요. 평소에는 저를 챙겨주고 다정했는데 부모님 앞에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더라고요. 식사 내내 부모님은 저를 완전히 투명인간 취급하셨어요. 저에게 말도 걸지 않으시고 마치 제가 거기 없는 것처럼 행동하셨죠. 남자친구와만 이야기하시면서 가끔 저를 쳐다볼 때는 탐탁지 않다는 표정을 짓곤 하셨어요.
저녁 식사 후 어머니께서 오늘 여기서 자고 가야겠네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당일치기로 올 생각이었는데 남자친구가 미리 말하지 않고 하룻밤 묵기로 계획을 세운 것 같았어요. 어머니가 안내해주신 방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이불은 곰팡이 냄새가 나고 방 안은 먼지가 쌓여 있었어요. 그리고 난방이 안 되어서 정말 춥더라고요. 이불이 좀 오래된 것 같은데 라고 말씀드렸더니 시골이 다 그런 거야. 도시 사람들은 너무 깔끔 떨어서 문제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날 밤 저는 정말 한잠도 못 잤어요. 추위도 추위였지만 그보다는 하루 종일 겪은 일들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거든요. 이게 정말 내가 결혼하고 싶은 남자의 가족인가? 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다음 날의 추가 굴욕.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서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그런데 어머니께서 아침 해줘야겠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손님인데 아침을 해야 한다는 게 말이 안 됐지만 그래도 예의상 도와드릴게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부엌에 가보니 정말 상태가 엉망이었어요. 설거지도 안 된 그릇들이 쌓여 있고 가스레인지 주변은 기름때가 끼어 있었어요. 그런데 어머니는 이거 다 치우고 아침 준비해라고 하시더라고요. 결국 저는 혼자서 설거지부터 시작해서 아침 준비까지 다 했어요. 그런데 아침을 다 차려놓고 나니 온 가족이 둘러앉아 식사를 하는데 저는 따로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침 식사 후 드디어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어요. 저는 정말 빨리 이 집에서 벗어나고 싶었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어머니께서 한 말이 정말 제 한계를 넘어서게 했어요. 우리 아들이 너 같은 도시 여자랑 결혼하면 고생할 텐데. 그래도 아들이 좋아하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대신 결혼하면 시골 며느리답게 살아야 할 거야. 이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정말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하루 종일 온갖 무례함을 당하고도 참았는데 마지막에 이런 말까지 듣다니. 돌아가는 길의 침묵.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서 저는 남자친구에게 뭔가 말을 해보려고 했어요. 어제 오늘 너무 힘들었어. 부모님이 나를 너무 심하게 대하신 것 같아라고 말했더니 남자친구는 우리 부모님이 원래 그런 성격이야. 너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은데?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말이 안 나왔어요. 자기 부모님이 저를 어떻게 대했는지 뻔히 봤으면서도 제가 예민하다고 하다니. 그 순간 저는 이 남자와 결혼하면 평생 이런 고통을 받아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결심의 순간. 서울에 도착해서 집에 들어가자마자 저는 남자친구에게 말했어요. 미안하지만 우리 결혼 생각 다시 해보자. 남자친구는 갑자기 왜 그래? 우리 부모님 때문에? 라고 물어봤어요. 저는 부모님 때문만이 아니야. 너의 태도 때문이야. 나를 사랑한다면서 그런 상황에서 나를 보호해주지도 않고 오히려 내가 예민하다고 하다니라고 말했어요.
그제서야 남자친구가 그럼 우리 결혼하면 내가 중재해줄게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했어요. 결혼 후에 중재를 해준다고 해도 근본적으로 저를 보호하려는 마음이 없는 사람과는 같이 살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집에 도착해서 상견례 이야기를 가족들에게 하자 모두 정말 화를 내더라고요. 특히 언니는 도대체 그게 사람이 할 짓이야? 라고 하면서 정말 분노했어요. 어머니도 아무리 시골이라고 해도 그렇게 손님을 대하는 게 어디 있어? 라고 하시면서 화를 내셨어요. 아버지는 평소에 화를 잘 안 내시는데 그날은 정말 목소리를 높이시면서 그런 집안과는 인연을 끊어야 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며칠 후 남자친구가 갑자기 전화를 해서 우리 다시 만나서 얘기해보자. 내가 부모님께 말씀드릴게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미 마음을 정했다고 했지만 남자친구는 계속 만나자고 조르더라고요. 언니의 기가 막힌 아이디어. 그때 언니가 내가 한번 만나볼게. 우리 집으로 초대해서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언니가 뭘 하려는지 궁금했는데 언니는 똑같이 해주면 되지라고 하더라고요. 며칠 후 남자친구가 우리 집에 왔어요. 언니는 정말 기가 막히게 연기를 했어요. 남자친구가 인사를 하는데 언니는 TV만 보면서 어라고만 대답했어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가져온 선물을 보고는 이거 뭐야? 이런 싸구려 들고 와서라고 하더라고요. 통쾌한 복수극. 점심시간이 되자 언니는 남자친구에게 너 요리할 줄 알지? 우리 집은 남자도 요리하는 집이야 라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가 당황하자 언니는 요즘 남자들이 요리도 못하면 결혼을 어떻게 해? 라고 하면서 부엌으로 끌고 갔어요. 그리고 남자친구에게 온갖 집안일을 시키더라고요. 설거지, 청소, 요리까지. 남자친구가 저는 요리를 잘 못해서 라고 하니까 언니는 그럼 배우면 되지. 우리 집은 며느리가 아니라 사위를 드리는 거니까 사위가 집안일을 해야 해라고 하더라고요. 마지막 일격. 저녁 식사 때 언니는 정말 절묘한 한 방을 날렸어요. 남자친구가 준비한 음식을 먹어보더니 맛이 별로네. 우리 집 요리는 이런 수준이 아닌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동생이 너 같은 시골 남자랑 결혼하면 고생할 텐데. 그래도 동생이 좋아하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대신 결혼하면 서울 사위답게 살아야 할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 얼굴이 정말 빨갛게 되더라고요. 그제서야 자기 부모님이 저에게 어떻게 했는지 깨달은 것 같았어요. 그날 밤 남자친구는 정말 화를 내면서 너희 언니가 나를 왜 이렇게 대해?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게 바로 내가 너희 집에서 느낀 기분이야 라고 말했어요. 그제서야 남자친구가 정말 미안해. 우리 부모님이 그렇게 심하게 했나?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지금까지 뭘 봤던 거야? 내가 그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르겠어? 라고 말했어요. 남자친구는 정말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다시 한번 기회를 줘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했어요.
이런 상황에서 저를 보호하지 못하는 사람과는 평생을 함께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진정한 사랑에 대한 깨달음. 그 일을 겪고 나서 저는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깨달았어요. 사랑은 단순히 달콤한 말과 선물이 아니라 어려운 상황에서 상대방을 보호하고 지켜주는 것이라는 걸 알았어요. 만약 정말 저를 사랑했다면 부모님이 저를 그렇게 대할 때 말렸어야 했어요. 적어도 저에게 미안하다는 말이라도 했어야 했죠. 하지만 남자친구는 그런 기본적인 것도 하지 않았어요. 가족의 소중함. 그리고 제 가족의 소중함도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언니가 제 대신 복수를 해준 것도 고마웠지만 무엇보다 제가 힘들어할 때 함께 화내고 걱정해준 것이 정말 감사했어요. 특히 언니의 그 연기는 정말 기가 막혔어요. 남자친구가 받은 대우가 바로 제가 받은 대우와 똑같았거든요. 그제서야 남자친구가 깨달았을 때 저는 약간 통쾌하기도 했어요. 그 일이 있은 후 저는 완전히 새로운 마음으로 새 출발을 했어요. 처음에는 3년 동안의 연애가 끝나서 아쉽고 슬펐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잘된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결혼 전에 그 가족의 진면목을 볼 수 있었다는 것이 정말 다행이었어요. 만약 결혼 후에 그런 상황을 겪었다면 훨씬 더 힘들었을 거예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 상견례 경험은 제게 정말 소중한 교훈을 주었어요. 상대방과 그 가족의 인품을 제대로 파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었거든요. 혹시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이 계시다면 제 경험을 참고하시기 바래요. 사랑은 아름답지만 맹목적인 사랑은 위험할 수 있어요. 상대방이 정말 나를 존중하고 보호해주는 사람인지 냉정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가족의 소중함도 잊지 마세요. 제 가족들처럼 나를 진심으로 걱정하고 보호해주는 사람들이 바로 진정한 가족이에요. 이상으로 제가 겪은 충격적인 상견례 경험담을 마치겠습니다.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해요.